모자이크는 나는 못 해주고. 어, 들고 있으면 뭔가 찍히고 이티엠 쌤이 편집 잘 하실 거야. <laughs> 이것도 지금 다 듣고 계실 거야, 아마 녹음된 거. 아니야, 그렇게 된 다음 나중에 이제 변신된 모습을 딱 before after로.
그거 아니야? 내 장기의 목표 아니야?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 지금 기분은?
아, 매우 떨리고요. 떨립니다. 아, 화이팅!
음, 화이팅!
오르다 화이팅!
오르다 화이팅!
저희 이제 잔머리 정리를 하면 바로 들어가려고요.
어. 어, 알겠습니다. 가자.
네, 저 이제 유튜브 출연이에요.
어, 유튜브? 어. 기분 상쾌하게. 막내가 선방 치네. 효연이하고 잘해.
네.
어.
둘, 셋, 오르다 화이팅!
어. 면접 끝난 기분이 어떻습니까?
일단은 끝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면접장도 선배들도 다 좋으셔서 만족스러운 면접이었습니다.
질문은 무엇을 받았습니까?
저는 두 질문을 받았는데 둘 다 공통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기출문제 있는 질문을 다 받았고 자신의 이 장기 목표에 대해서 말해보라고 하셨고, 두 번째는 이 학교에 오기 위해서 준비하고 노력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라고 하셨습니다.
네, 몇 명이서 면접장 들어갔습니까?
여섯 명에서 면접을 보았고 교수님은 두 분 계셨습니다.
면접 때 떨리거나 긴장 전혀 없었습니까?
저는 평소 특강보다는 안 떨렸습니다. 특강이 제일 떨렸고 평소 긴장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미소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음. 학원 선생님 중에 누가 제일 무서웠습니까?
저는 방장희 선생님이 가장 무서웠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친구들을 위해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오르다가 제일 이쁘고 목소리 크니까 그냥 밝은 미소로 떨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르다 화이팅!
어, 면접 끝난 소감이 어때요?
뭔가 분위기가 좋아서 지금도 기분이 좋아요. 너무 잘 웃어주시고 엄마 같은 미소로 저희를 하나하나 다 봐주세요.
어, 최고, 강력 최고.
면접 들어가는 친구들한테 한마디씩 해준다면?
저 마지막 한마디 할 때 사랑의 배터리 쳐, 쳤는데 교수님들이 엄청 좋게 봐주셔서 꼭 준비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열정으로 밀어붙여서 <laughs> 열정 완수라고 얘기했더니 엄청 좋아해 주셨어요.